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목사님입니다. 오늘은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어, 월요일이 지나갔어요. 목, 여러분 친구들은 월요일이 학교 가는 날이지만 목사님은 월요일이 하루 쉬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이 다 지나가면 목사님은 조금 슬퍼요. 네. 자, 오늘은 월요일이고 우리 유큐티 먼데이 벌써 열여섯 번째 시간이에요. 어, 다음 주에는 어, 줌으로 여덟 시 반에 우리 실시간 퀴즈를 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덟 시 성경 읽기 끝나면 여덟 시 이십 분부터 준비를 해서 목사님이 어, 밴드에 올려주는 그 주소를 타고 들어와서 퀴즈에 참여해야겠죠. 이번 주 광고 시간에 목사님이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잠언 십삼 장부터 십오 장까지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큐티 내용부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지혜로운 아들이 되어요 라는 제목이었네요. 그쵸? 지혜로운 아들인 어떤 아들일까? 음, 다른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나 그리고 주변 어른들이 나를 위해서 하는 말들, 좋은 말들은 아니죠. 꾸중 같은 거 이렇게 알려주는 것들을 이렇게 잘 듣는 사람이 지혜로운 아들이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나를 괴롭히거나 나를 힘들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잘 되기 위한 것임을 아는 거거든요. 왜 그분들이 나에게 어, 나쁜 말을 하겠어요? 다 나를 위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꾸중을 듣는 사람, 그 징계라고 하죠. 성경엔 징계라고 나와 있는데 그 징계를 듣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자라고 오늘 성경이 말했습니다. 화요일 날 우리가 볼 거는 누구와 친해질까요? 라는 제목으로 봅니다. 어, 보통 친구랑 친해지면 이렇게 닮게 돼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랑 친하게 지낼까? 즉 우리는 누구랑 닮아질까? 닮아야 하는가라는 말인데 당연히 지혜로운 친구, 착한 친구랑 사귀면 좋겠죠. 물론 나쁜 친구를 여러분이 사귀지는 않겠지만 그 친구가 좋은 친구인지 나쁜 친구인지는 그 친구들이 하는 행동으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좋은 친구라고 해도 여러분이 그 생각하는 친구의 행동들이 나쁘다면 그 친구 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지혜로운 친구, 착한 친구와 함께 지내려고 노력해야 되고 친한 친구와 함께 지내다 보면은 그 친구들이 내가 닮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친구를 많이 사귀기를 바랍니다. 어, 수요일 날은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라는 말씀을 보게 돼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는 당연하죠. 근데 왜 거짓말을 하면 안 되냐면 거짓말은 결국 들통이 나기 때문이에요. 어? 목사님, 저는 거짓말한 거 들통 안 난 적도 있는데요. 물론 그렇죠. 부모님을 속일 수는 있어요. 목사님도 속일 수 있고 주변 친구들도 속일 수 있는데 문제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라는 게 이게 문제예요. 왜 문제냐? 하나님을 속이지 못하는 거거든요.
거짓말을 해서 부모님을 속이고 그리고 친구를 속일 수는 있는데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걸 수 있어요. 나는 마음이 그렇지 않다고 해도 거짓말을 함으로써 하나님도 속인다, 하나님도 속아 넘어가시겠지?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진 않았다 할지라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거짓말이 무서운 거고, 목요일 날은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내용을 봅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 목사님처럼 그런 사람들만 하나님이 만든 것이 아니에요. 못생긴 사람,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안 만드셨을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따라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소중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만들었는데 내가 그 사람이 뭐 좀 못생겼다고, 뭐 공부를 못한다고 여러 다른 이유로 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하면은 하나님이 만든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행동이 아니겠죠. 자, 금요일 날은 하나님은 다 아세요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또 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다 아실까? 예, 우리 행동들, 말들, 생각들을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본다고 아까 수요일 날 우리가 볼 말씀처럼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 행동들이 어, 아무도 안 본다고 해서 마음껏 할 수가 없는 게 우리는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 행동이나 모습, 생각을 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금요일 날 큐티 말씀을 통해서 배울 겁니다. 마지막 날 토요일은 어떤 말씀을 볼 거냐면 귀를 기울여서 듣자라는 말씀을 배웁니다. 이거는 첫 번째, 오늘 월요일 날 하는 배웠던 말씀과 비슷한데요. 꾸중을 들을 때는 꾸중을 듣기는 싫지만 꾸중이 듣기 좋은 사람은 없죠. 네, 근데 그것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말을 해요. 왜냐? 오늘 봤던 것처럼, 월요일 날 봤던 것처럼 그것이 나를 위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려고, 나를 못살게 굴려고 하는 말이라면 꾸중이 내가 안 들어도 되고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겠지만 이것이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잘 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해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토요일 날 말씀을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복음서의 배경, 네, 여덟 번째, 여덟 번째죠? 그쵸? 여덟 번째에 대해 성전 두 번째 시간을 배울 겁니다. 자, 저번 주에는 뭘 봤어요? 어, 네, 예루살렘 성전을 보았죠. 예루살렘 성전을 솔로몬이 졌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이라고도 부르기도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저번 주에 어디까지 봤냐면 이 성전이 무너졌어요? 안 무너졌어요? 네.
바벨론이란 나라가 들어와서 이 성전을 무너뜨렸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을까? 포로로 끌려갔고요. 자, 그럼 그 이유가 문제인데 성전이 무너졌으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전이 없겠죠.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어, 아니 포로지에서 돌아오는 일이 있었어요. 계속해서 포로 생활을 한 게 아니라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는데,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성전에 있던 곳을 가보니까 성전은 다 무너졌고, 그래서 이들이 자신들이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한 성전이 바로 두 번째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보통은 불러요. 그래서 예전에 아주 솔로몬이 잘 살았을 때, 이스라엘이 잘 살았을 때 지어진 성전과 비교해보면 너무 보잘것없어요. 그림도 되게 보면은 알겠지만 이게 이제 상상해서 그린 그림인데 별로 보잘것이 없죠. 작죠. 꾸민 것도 별로 없고 이렇게 보잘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을 보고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즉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온 사람들 중에 예전에 솔로몬 성전을 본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오래 살았으면. 그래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 즉 솔로몬 성전을 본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이제 너희가 이 성전을 보는데 어떻게 보이냐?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않냐? 이렇게 성경에 써있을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지은 성전은 아주 보잘것없었어요. 그럼 이 성전을 계속해서 이렇게 갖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이 성전을 다시 재건축, 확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어렸을 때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헤롯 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위해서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자기 인기를 얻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지은 성전이 바로 헤롯 성전입니다. 이거는 세 번째 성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두 번째 성전을 확장한 거예요. 엄청 크죠? 지금 보니까 아까 두 번째 성전하고는 비교가 될 수 없을 만큼 커졌어요. 대략 한 팔십 년 정도 지었어요. 엄청나게 오랜 기간이 걸렸어요. 그럼 목사님, 이 성전을 지금 이스라엘 가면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이 그렇게 질문을 한다면 목사님이 이렇게 말해주겠어요. 자, 사진을 보면 어때요? 어? 목사님 아까 보여준 성전과 완전 다르죠? 네, 이 성전도 로마라는 나라가 이 성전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성전 터만 남아있어요. 성벽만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성벽도 온전하게 남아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 다시 이렇게 짓고 한 거라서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이러한 성전에 이러한 역사를 거쳤어요. 첫 번째는 솔로몬 성전이 있었다 그랬고, 그리고 포로 끌려가면서 다시 돌아와서 지은 성전이 두 번째 스룹바벨 성전이고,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이 보잘것없었는데 헤롯이란 사람이 자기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지은 성전이 바로 세 번째 성전이다 라고 목사님하고 오늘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문제 하나, 예수님께서 보신 성전은 어떤 성전일까요? 일 번, 이 번, 아니면 이 번의 확장판? 네, 이 삼 번이죠. 정답은 마지막 거, 세 번째 것이죠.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바로 요 확장된 아주 큰 성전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유큐티 온먼데이를 마치고요. 자, 우리 다음 주에 줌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퀴즈를 풀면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자, 안녕.